아, 테슬라 매장 왔고요. 와,
전철 있는데 전철?
구경 한번 하러 가보겠습니다.
우리 멤버들한테 계약 일단 하셔야 되니까 계정 준비하세요.
예, 여기 충전기, 예, 와 있고 출입구가 이쪽인가 봐요.
2일 만에 그냥 아, 차 팔고 사는 사람도 있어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유, 비가 와가지고.
입구가 완전히 가려져 있구나.
네.
아, 이것도 공개하는
야오.
아, 여기다 걸어놓으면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뭐라 있어.
Model S, Model 3.
어우, 타이어가 18인치 아니야 이거?
아니, 깡통.
깡통인데 그 휠캡을 빼놨네? 아, 저게, 예, 이게 들어가면서 이게 이뻐지지.
소방.
아, LED가 이뻐.
Ambient 들어가고.
LED.
오케이.
여기 지금 바닥에 이거.
아, 이 공기 빼는 거.
아니, 저거 아래 봐봐.
아니, 요거.
그러니까 이거 봐보라니까. 이게 걸리는 거라니까.
얘가 들어간다고? 왜 이렇게 했을까?
안전.
왜 뒤틀리지 말라고? 프레임으로 잡아?
지탱하라고.
그럼 업데이트 된 거네.
여기. 다른 차는 별로 없는 건데 이런 게 있어.
차는 왜 그래?
걸리는 거야. 닫으면 더 튼튼하다고.
아. 여기서 에어 빼주는 데 있다고 이거 문 닫을 때
이거 5천만 원.
5천만 원.
어우. 뭐 쓰리 많이 보는 거 차다.
좋네. 아, 지금 얘는 습다리 하는 거 필요 없네. 얘 막으니까.
아, 이거 S랑 똑같아진 거예요. 5천만 원.
아, 근데 별로다, 겉모습. 아,
이게 없어졌잖아.
이거 다 터치.
이게 다 일로 지금.
기아 다 이거 올라가고.
기아 이거랑.
아, 업데이트 엄청 많이 됐네. D 누르면 들어가고.
아, 누르지 마. 이거 누르면 앞에 눌리는데. 이뻐했어요.
지금 모델 3 원하는데 참 너무 그냥.
흰색이 이거 저기 옵션일 텐데 얘네.
예. 아, 좋네요.
앱이 다 막혔나 보다 얘네.
아, 얘는 QQ뮤직이고 현지화돼 있네.
와, 아, 현지화돼 있네 앱이.
히말라야 들어가 있고.
아, 동영상 앱이 없어요 지금 보니까.
아, 왜 없어?
아니, 시어터 가면은 그게 없다.
시어터 있는데.
유튜브가 없다고. 다 얘네 거라고.
유튜브 없고 자기네 거 있는 거지.
다.
나는 X가 관심이 있지.
아, S 안 보셨어요?
이 차가 더 고급차예요?
응?
이 차가 더.
이게 S.
이건 문도 이렇게 나오네. 응?
가서 X 봐야지. X.
차 약간 비싼 차야?
여기 X.
네?
저게 X. 저게 제일 비싼 차예요.
在道路尽头左转， 进入石门一路。
모델 Y 신형입니다. 어? 아, 깜빡이만 있고. 2.9바. 아, 전체 다 오토파일럿 옵션이 여기 돼 있는데, 아, 다 중국어네요. 나머지는 똑같고, 아까 3랑 똑같아요, 나머지. 버튼 터치지.
얘는 레버가 있네?
레바에 있어.
얘는 안 뺐네?
충전 되고요. 아, 충전 잘 되고. 아우, 충전 잘 돼. 아우, 너무 좋아.
이게 이번에 나온 차 아니에요?
이거 이번에 나온 거예요.
이번에 나온 거, 이게.
이거 뽑으시면 돼요.
이거 사면 돼. 이거 5천만 원이야.
5200?
응, 5,200.
앉아보세요.
아이.
이게 뒷좌석이 넓어졌어.
그렇다며.
몇 센치 늘어났다며.
2cm, 많이 늘어났네. 많이 늘었네. 딱 맞네, 이제.
아, 저거 있어 좋다. 애들이 맨날 앞좌석에다 눌러달라고 그러는데.
애들 맨날 이거 해달라고 그런 건데.
아, 12?
이거,
여기서 이제 공조하고 운전하면 저걸 다 할 수가 있어.
열선이 가운데가 빠졌어요. 이 각도. 대박.
뭐가?
뒤에?
각도 돼.
뒤에 있어? 전동이야?
전동.
해봐.
아우.
아, 미세하게?
응.
오, 많이 넘어가네?
많이 넘어가. 아니, 우리 두 단 있잖아, 두 단.
응.
그걸 전동으로 해주는 거야. 응.
아, 야.
在道路尽头左转，进入石门一路。
화이트 시트 들어간 거구나.
응, 화이트 시트. 아, 전동 좋네요, 이거.
옆에 봐봐, 옆에 봐봐.
어우, 전동 좋아.
뭐 이렇게 좋아서 그래요?
죽인다.
아, 느낌이 좋아. 훨씬 좋아졌어.
응.
응. 아, 이것도 생겼네, 이거.
아, 이거.
잡아당기는 거.
응.
잡아당기는 거 생겼네.
아, 상품성 개선이 많이 됐나 보네.
이거 없어가지고, 씨.
아, 이게 된다고?
너서 왜,
큰 의미는 없지만.
자, 문 닫습니다.
전동.
아.
아니, 저 뒤에 버튼 저거 있잖아.
그래.
저 버튼, 저기 전동으로 바뀌었어.
응, 응. 덜컥 이거 하는 거를?
아, 그냥, 찡, 찡, 이걸로 바뀌었어.
아, 이거는 원래 팍 쳤잖아. 아, 그게?
근데 이게 걸리잖아?
응.
얘도 앞으로 밀어줘가지고, 찡.
계산을 해줘?
아, 해줘.
소프트웨어로?
많이 좋았어요.
아, 이게 이거 넣어놨구나. 씨, 어쩐지.
아, 공조기도 이제 이걸 저기, 전동해주나 보다.
이걸로? 전동으로?
아, 이걸, 이거 봐, 예, 됐네.
아, 되네.
되네, 되네. 이거 왜 안 돼? 이쪽은.
이 정도면은 상품성 엄청, 엄청 올라갔네요.
아, 어우, 되네, 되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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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바꿀만한데?
와, 전동 좋네, 이거.
你要3月份买的，3月份买的配不上市呢，那刚买一
음.
你家买的吗？ 아, 새로 사는 사람들은 좋겠다.
아, 신형하기 좋지.
예.
똑같고.
이것도 LED로 바뀌었네.
그거 원래 LED였잖아.
난 빨간 거 같은데?
이게 좀 바뀐 것 같아, 이게. 아, 이거 많이 보강됐네요. 중간에 하나 더 넣고. 아, 이게 대신 완전히 이걸로 바뀌었고. 재질이 좀 바뀌었네요. 아, 요것도, 아, 당기는 거에서 이걸로 바뀌었네. 부드럽다. 아, 아우, 모델 X. 에? 사줘요? 사드려. 아, 이건 뒤에만 타도 좋아. 이거 안 돼. 닫아야지 내가 봐. 이거 좀 뒤로 가봐. 위험해서.
다치겠지.
아,
이 뒷좌석이 생각보다 편하진 않더라고.
잠깐만. 이거 막아놨나봐.
예, 예.
아, 안 돼, 안 돼. 막아놨네. 이거 지금 안 돼. 전동이. 모델 S. 아, 감흥이 없어. S랑 X가.
아니, 주석이 차볼 때 보고 사야지.
에?
이 정도 퀄리티는 되는 거지?
이거요?
어.
아, 제 거는 이거 구형이라 이제 이게 안 돼요. 예.
아, 이것만 해도 괜찮겠다.
이거만 해도 괜찮아요. 이거 이뻐요. 딱 좋아요, 딱 좋아. 이게 거의 소나타급.
근데 5200이야? 소나타급인데도?
우리나라에 5190에 파니까.
이거 지원 안 내줘?
지원해주면 한 300, 300 받아요.
보증금 300 받으면 한
300 받아 겨우?
예, 4900.
4,900? 근데 세금 내면 5,000 될 거야.
야, 조용한 스타벅스 있다, 야. 옆에.
니오 가시죠, 니오.